안녕하세요. 이번에 볼 게임은 돌아온 자연재해.
안녕하세요. 자연재해 서바이벌
자연재해 뭐지 이거?
겸허한 본사
겸손한 본사. 겸손 본사가 아니라. 자, 자연재해. 아, 이거 예전에 했던 거네, 성원아, 그지?
로블록스다.
이거 예전에 했었던 거예요.
먼, 먼 옛날에 했었죠.
어, 꼭대기 올라가는 거잖아요, 저 높이. 오, 아빠 여기 늦을 뻔했어. 빨리 올라가야 돼요.
아빠, 아마 여기 안에 동굴 안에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어. 그런데 응.
동굴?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끊길까요, 오늘따라? 어, 이거 뭐야? 오늘따라 엄청 끊기는데요? 어, 어, 승원이도 끊기네.
아, 따뜻, 아빠 내려와, 내려와,
왜?
내려와. 따뜻한 곳으로 가야 돼.
왜 내려가? 이 따뜻한 곳으로 하는 거예요?
어, 저속통에 박혀 있어야 돼.
왜요? 왜요? 따뜻한 곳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사람 내려가고 있어. 어디 갔어?
여기 안에, 아빠 안에, 안에, 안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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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눈보라, 눈보라! 아, 여기야?
어.
어딨어? 어딨어?
아빠 여기가 나. 아빠 꼼꼼히 잘 찾아봐.
어, 거기, 거기 있어야 돼? 어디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어디 숨어 있어, 이거?
아빠 여기 아마 이쪽일 거야.
이쪽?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따뜻해. 아, 따뜻해.
됐다.
어, 여긴 더워.
눈보라가 없는데. 오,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어, 어, 눈보라가 오고 있어. 근데 밖이, 밖에 눈 안 오는데?
아빠 뭐해?
어? 어, 눈보라가 휘날리고 있어요.
아빠 나와봐.
오, 뭐야.
아빠, 내, 아빠 내 캐릭터를 보라고. 아빠.
뭐야. 막, 네 눈보라는 언제 끝나? 어, 눈보라, 지금 눈보라. 빨리 와, 추워, 추워, 추워. 빨리 와, 추워, 추워.
오, 살았다.
눈보라 언제 끝나? 아빠는 자연재해에서 성공할 것 같아.
쉬어 편하.
승원이 덕분에. 죽을 뻔했어. 또 복상 올라갔다가.
어, 여기, 여기, 여기에.
벽 보고 반성해요, 우리. 친구, 숙제 해왔나? 숙제 안 해왔어. 숙제 안 해왔으니까 벽 보고 있어! 숙제 안 하고 있으면 이렇게 벽 보고 있는 거야. 혼나는 거야, 이렇게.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밖에 보고 있어. 아, 겨울이 언제쯤 지나가지?
아, 눈 여름.
됐다! 살아났다. 몽키숭.
아빠는
자, 아빠는 생존했고. 자, 다음은, 다음 무슨 게임일까요?
이번엔 내가 이길, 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 아마.
승원이 많이 해봤으니까 승원이 알겠지.
응.
친구야, 뭐하니?
어, 이거 처음.
해안가 쉼터?
응.
이건 뭐야?
이제부터 대결 펼치지. 그때 대결하다가,
이거 뭐지? 이거 왠지 해안가 쉼터라고 하니까 쓰나미가 몰려올 것 같아.
어! 쓰나미.
왠지 쓰나미가 올 것 같은데 이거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이번엔 위에 올라갈 거야.
아빠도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올라갑시다.
응.
친구들이 다 올라가네.
내가 일 등으로 가네. 내가 일 등으로 가고.
올라갑시다. 근데 이 서버가, 어, 서버가 좀 느린가 봐. 계속 버벅여.
버벅버벅거려. 승원이 것도 움직이고 뻑뻑뻑뻑뻑 끊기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 올라가면 우리가 과연 잘한 선택일까요? 자, 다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도 뭐야? 여기 올라가 있네. 친구들아, 산성비예요.
산성비!
실내에 머무르래요.
도망가!
네, 산성비는 도망가야 돼요?
내려가야 돼.
여기 내려가야 돼요?
산성비는
산성비 내려가야 돼요? 실내에 머물러야 되니까 내려갑시다. 좀 천천히. 제, 저 친구들 막 올라가는데? 아, 오, 비가 오고 있어요. <laughs> 누가 뛰어내렸어.
<laughs> 죽었대요!
누가 뛰어내려서 죽었어요.
난 실패작이다.
누가 뛰어내렸어요. 누가 뛰어내린 거지?
아빠 좀 있으면 죽는다.
아빠는 안 죽어요. 밖에 비가 오는지 한번 볼까요? 오, 진짜 비가 오네.
아빠.
우와, 야, 안 돼. 오, 진짜 비가 오고 있어. 어이, 이게 안 돼, 안 돼.
<laughs>
오, 이거 봐. 진짜 비가 오고 있어요.
아빠 뒤로 가면 선물 줄게.
와, 뒤로. 오! <laughs> 어, 아빠는, 어, 얘, 얘네 왜 죽었어?
응. 앞으로, 앞, 앞으로 가면 선물 줄게.
싫어요.
안 돼.
싫어요. 아빠 살 거예요.
에이.
이야, 비가 오고 있어요.
아빠, 이쪽으로 가봐.
비가 내리고, 비가 내려요. 저 친구 죽으려고 일부러 저러게 하나봐.
실험해봐. 아빠, 앞으로 가봐.
싫어, 안 갈 거야.
앞으로.
싫어.
<laughs> 앞으로, 앞으로.
안 갈 거야. 안 가, 안 가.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laughs>
안 갈 거야.
아빠, 근데 여기, 아니, 아빠, 쬐, 저기요, 저기서 조금 얼굴 내밀어봐.
안 가, 안 가. 어. 안 가.
아, 조금! 조금!
됐다! 아빠 살았어.
뭐야, 뭐야, 세상에 있었어!
아빠 생존했다. 예. 아빠는 생존했지요. 자, 다음에 무슨 게임일까요? 서핑 천국? 이거, 어, 이거, 이건 좀 어려운데?
봤었는데, 이거?
이거 했었던 것 같은데, 아빠도?
했었어.
어허, 이거 이 서핑 천국은 뭐 하는 곳일까요? 일단 올라가야 돼. 오, 이 친구는 뭐야? 뭘 달고 있는 거야, 머리 등에.
네?
가서 이거 왠지 저기서 서, 그 서핑 저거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저번에 여기서 쓰나미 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 아마, 이번엔 아마 홍수가, 아니, 지진이야. 홍수가 날 거야.
지진이야?
이번 홍수.
홍수? 그럼 이거, 이거 서핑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옛날에 여기서 번개, 번개 쳤던 것 같아. 전에 했던 거는. 아닌가? 자, 여기 숨어서. 아, 경치 좋네요. 아, 오늘은 아주 그냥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오늘은 뭐가 올까요? 자, 친구들 밖에 있지 마세요. 화산? 여기 화산이 있는 거 보니까 화산이 오는 거 아닐까?
화산은 높은 곳이 안전해.
어, 그래? 저 위에 누가 올라갔는데? 맞잖아! 화산 폭발했어! 아, 이거 화산 폭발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갔어, 저 친구? 야, 저 친구들 어떻게 올라갔어, 저기?
<laughs> 아니야, 높은 데 올라갔다고 안전한 게 아니었어. <laughs> 내려와. 내려가야 돼.
아빠 나 어디 있을까요?
야, 내려가야 돼. 화산 폭발하면 밑층에서 저거 돼.
아빠.
너 밖에 있잖아, 성아. 너 그거 그러다가 맞아. 화산 맞아. 아까 친구 화산 맞아서 죽었어. 그렇게 해서.
화산이 쌓였는데?
화산이 쌓여있어? 이렇게 요 뒤에 이렇게 숨어야 돼.
죽일 뻔.
이렇게 숨어야 화산 안 맞아. 그렇지. 이 베이컨 친구 봐. 아빠랑 아빠가 정확하게 살 수 있는 곳을 알려줬더니 베이컨이 이러고 있어.
뭐가?
아빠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이거를.
어!
베이컨과 내가 같이 사이좋게 여기 살아있어요. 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여기 구석탱이에 박혀있으면 돼.
자, 아빠는 여기서 살 수 있겠어요.
여기 박혀있으면 돼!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서 하늘에서 떨어지면 또 죽을 수도 있어요.
처박혀있으면 돼.
잘못하면. 아하, 아빠는 계단 밑에 있기 때문에 이 베이컨 친구하고 아주 사이좋게 했어요. 자, 베이컨 친구. 베이컨 친구 근데 에너지가 별로 없어.
아빠 여기서, <laughs> 아빠 여기서 뭐해?
뭐야? <laughs> 왜 또 언제 왔어요?
아빠 여기서.
자네 또 언제 왔나? 안경 쓰고. 아하, 승원 자네, 승원 친구. 자, 좀 있으면 깰 것 같은데 한번 나가볼까요?
깨자, 깨자.
오, 조심해! 또 날라오고 있어!
어, 도망가!
조심해!
도망가!
그래서 죽어요.
도망가! 도망가!
안전이 최고예요. <laughs> 다, 다 일로 왔어. 이거 봐요. 와! 살았다.
예!
예! 친구들 재밌게 했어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네.